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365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여러분들 도로를 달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시선을 확 뺏기는 자동차들이 있잖아요. 하지만 평범한 SUV에서는 시선 뺏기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오늘 준비한 주인공은요, 그 어려운 걸 해낸 자동차입니다. 바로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마세라티의 르반떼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마세라티 르반떼는요, 출시부터 정말 화려했던 자동차입니다. 실제로도 마세라티사가 이 르반떼를 출시하면서 매출 폭이 아주 크게 상승을 했다고 해요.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이유를 알 것 같네요. 정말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 마세라티 르반떼 차량, 와, 너무나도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그런지 않을까 싶은 자동차인데요. 여러분들 그렇다고 마세라티 차량을 아무거나 구매하시면 정말 큰 코 다치십니다. 저 세모 김 팀장이 적극 추천드리는 마세라티 구매 요령법은요, 바로 19년식 이상의 차량만 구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요 자동차들이 고질병이 많기로 아주 유명합니다. 하지만 19년식 이상부터는요, 고질병 중에 하나인 기어 변속기가 변경이 되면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고장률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6개월 만 킬로 동안 무상수리도 들어가는 모델이다 보니까요, 크게 걱정 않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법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와, 서두가 너무 길었죠. 차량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제가 설명할 게 많아져서 그랬는데요. 오늘 요 자동차 얼마일까 하는 생각 많이들 드실 텐데요. 신차 출고가 무려 1억 4천만 원이나 했던 자동차가 오늘 고작 3,900만 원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 잘못 들으신 거 아니고요. 진짜 3,900만 원짜리로 1억 4천만 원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자동차, 저 세모 김 팀장이 준비해봤으니까요. 위에 있는 연락처로 빠른 연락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추가적으로 10만 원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10만 원 상당의 추가 혜택은 물론 추가 상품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이건 제가 보면서도 정말로 아름답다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차를 어떻게 이렇게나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차 자체가 굉장히 우아하고 럭셔리함이 듬뿍 담겨있는 자동차인데요. 일단은 마세라티 하면 뭐겠습니까? 이 엠블럼 아니겠어요? 진짜로 이 삼지창이라고 불리우는 엠블럼 자체가 너무나도 럭셔리한데 이 명차들은요, 엠블럼을 차량 곳곳에 다 숨겨놓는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범퍼, A pillar, C pillar 전부 다 마세라티의 엠블럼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 정말 럭셔리하다, 이 말 한마디로 그냥 종결을 해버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준비한 차량의 컬러 색상이 마세라티에서 가장 인기 많은 색상이라고 하는 컬라이트 블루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서 보시죠 사장님들, 진한 파랑 색깔의 감성을 함께 느끼실 수 있습니다. 와, 차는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진짜로 너무나도 럭셔리하지 않나요? 차가 뭔가 쿠페형 SUV처럼 생겼으면서도 굉장히 문짝이 크기 때문에 압도적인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는 자동차인데요. 또한 썬팅도 반사 썬팅에 고가의 썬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쿠페형 SUV 차량답게 frameless 도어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옵션은 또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바로 압축 도어도 앞, 뒤, 양, 옆 네 짝 모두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요 점도 참고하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말씀드렸죠. 엠블럼이 고급차에는 많이 붙어 있습니다. C pillar 쪽에도 들어가 있고 뒤쪽에도 들어가 있고, 와, 정말로 럭셔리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트렁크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용량 자체가 제가 느끼기에는 GLS만큼의 초대형 SUV만큼의 큰 트렁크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6대4 폴딩을 하게 된다면 3인 가족까지도 차박 캠핑, 여유로운 라이프 생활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오니까요 더 예쁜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실내는 꼬냑 시트 색상의 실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정말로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도 또 설명드리는데요. 고급차에는 이렇게 엠블럼이 자주 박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 레일을 걷게 되면요, 2열까지도 개방감을 훨씬 넓게 즐길 수 있으니까요. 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시트도 관리를 너무나도 잘하셨네요. 가운데는 메쉬 재질과 함께 이 아파 가죽의 꼬냑 시트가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를 사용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마세라티를 공부하면서 느꼈는데요. 이런 스키티를 수제 작업으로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장인분들께서 전부 다 수제로 스키치를 박았다고 하니까요. 정말 돈값 하는 자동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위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요, 각종 DIS jog 셔틀과 함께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각종 편의시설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열선과 통풍, 핸들 열선 뭐 이런 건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이 마세라티 키도 따로 이렇게 보관을 해 놓으셨네요. 너무나도 럭셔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차의 또 하나의 장점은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중앙 유지 시스템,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각종 편의 시설은 다 들어가 있는 수입 SUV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준비한 중고차 마세라티 르반떼 3,900만원짜리인데요. 여러분들, 쏘렌토 3,900만원, 마세라티 3,900만원, 무엇을 구매하시겠습니까? 저는 주저없이 이 마세라티 차량을 구매할 것 같은데요. 제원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2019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자동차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보증 철저히 받을 수 있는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 하나도 없는 컨디션 대박난 자동차가 오늘 3,900만 원이니까요. 잊지 마시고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세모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